셋 하고 내리고 다시 한번 하나, 둘, 셋 하고 내리고.
다시. 넷. 다시. 넷. 다시.
자, 해보세요. 이제 어르신 이쪽으로 보세요.
다섯. 다시. 여섯. 다시. 일곱. 다시. 여덟. 다시. 아홉. 한 더. 오, 너무 잘하셨어요. 오케이. 자, 그대로 계시고. 자, 구부려 보세요. 쭉 몸 당겨. 그렇지. 다시 밀고. 하나.
허리 펴고 자세 똑바로 저 쳐다봐요.
다시 몸 당기고.
저 예쁜 거 안 예쁜 거 봐야 돼요.
둘. 잠깐만요.
예뻐요? 저 눈을 보고 이거 해야 돼.
자, 다시. 셋. 다시 천천히.
하트 나중에 뭐 운동 못하고.
넷.
너무 기대면 안 돼.
다섯.
저 앞에만 봐야 돼.
여섯.
기대면 안 돼요.
일곱.
기대시면 시작.
여덟. 다시.
다리 짚고 시작.
아홉.
하나.
열. 잘하셨어요. 다리 좀 구부려 보시고.
저 쳐다보고 셋.
예, 고맙습니다.
됐어요.
네, 됐어요. 자.
다섯. 쉬어야지. 여섯. 일곱.